뭐 하나 해도 마음대로 풀리는 일이 없다. 내가 운영하는 사업도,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도 그 속에서의 사람 관계가 참 어렵다. 집에 와 편히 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또 집에서도 집에서만의 가족 간의 관계가 쉽지 않다. 친구라도 찾자 하니 마음 통한다는 친구도 옛말이 되었구나. 밝은 모습으로 대해주면 더 요구하여 벅차게 하고, 그렇다고 차분하게 대해주면 그거에 또 아쉬움을 느껴하니 중간을 지키며 기준을 지키며 지내기가 쉽지 않구나. 덕이 되는 말 모음. 상대방의 입장에 서지 않고 상대방을 판단하는 오류를 저지르지 마라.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 내 마음속에 행복한 마음이 없다면 어떠한 사물과 풍경을 봐도 아름답지 못할 것이다. 불편하며 하기 싫은 것부터 하고 뒤에 편안히 쉬는 걸 택하는 사람과 하고 싶고 편한 것부터 하고 뒤에 불편하고 하기 싫은 것을 하는 사람이 있다. 그 누구의 방법도 잘못되지 않았다. 다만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나 같이 살아가는 배우자가 있다면 충분한 얘기로 서로의 절충되는 부분을 만들어야 화가 없다.
혼자 산다고 해서 혼자 살아가는 사람 역시 없다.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는다고 해서 돈이 벌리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는다고 해서 배가 부른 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는다고 해서 모든 욕구가 충족되는 건 아니다. 원하는 게 있거든 변화라도 해야 하고 원하는 게 있거든 행동해야 한다. 대화를 하기 싫다고 단절해버리면 그 뒷일에 대한 책임 소재를 가리기 바쁘다. 아무리 싫어도 자기가 맡은 바 책임이 주어진다면 소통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러한 자세가 없어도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로 인한 불평불만은 하지 않아야 한다. 불평불만은 있는 대로 나열하고 행동은 그대로 변함이 없다면 본인 스스로가 불편하게 지낼 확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는 높을 수 있다. 내 밥값은 내가 내고 남의 밥값도 내가 내라. 남이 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하라. 마음으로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사가 아니다. 남이 내 속마음까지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다.
남을 도와줄 때는 화끈하게 도와줘라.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 흐지부지하거나 조건을 달지 마라. 괜히 품만 팔고 욕만 먹는다. 평소에 쌓아둔 공덕은 위기 때 빛을 발한다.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힘없고 어려운 사람은 100번 도와줘라. 그러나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은 경계하라. 사람이 슬프면 작은 일에도 예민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말로 행동을 변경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귀는 친구를 만들고 입은 적을 만든다. 입 안에 있는 말은 자신의 노예이지만 그것이 입 밖으로 나오면 곧 자신의 주인이 된다. 말하면서도 이러면 안 된다고 할 때에는 감당하기 벅차다. 세상은 나 혼자 사는 게 절대 아니다. 지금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인생이 끝날 때까지 모든 자연과 사물과 인간과 함께 교류하며 사는 삶 속에 있는 우리다.
하나하나 행동을 할 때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다. 절친한 관계일수록 더 배려하고 더 아껴주어야 오래간다. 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까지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 노력 없이 무엇인가 얻으려 하지 마라. 좋은 마음도 노력해야 생길 수 있다. 어렵다고 어려워만 한다면 바뀌는 건 없을 것이다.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것이 되고 할 수 없다면 할 수 없는 것이 되는 게 본인의 마음이다.